안녕하세요, 겜닥입니다. 많은 초보분들이 최종전 보스인 갈레리우스에서 힘들어하시는데요. 난이도 엑스퍼트 기준으로 갈레리우스를 잡는 이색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さて。
사실 갈레리우스는 강력한 어레인과 기병 그리고 샤먼 파티로 3번에서 4번의 공격이면 clear가 가능한데요. 화면과 같이 대충 편성해도 저는 clear가 되더라고요.
どう出る べきか。
하지만 오늘은 주인공 부대가 아닌 이색 조합으로 보여드리려 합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분의 build를 보고 따라해봤던 건데요.
さて。
갑자기 기억이 나서 소개해드릴게요. 파티는 렉스, 길베르트, 롤프, 리아, 오슈로 구성하였고요. 파티 컨셉은 작열 stack을 쌓아서 갈레리우스를 불태워 죽이는 것입니다. 먼저 렉스의 장비는 PP검, PP방패 그리고 비정석 펜던트를 주었고 이글아이를 위해 저격수의 렌즈를 착용하였습니다. 렉스의 역할은 갈레리우스에게 4번의 stun을 부여하는 게 임무입니다. 그래서 다른 기술들은 다 죽이고 오로지 Shield Bash와 Eagle Eye만 사용할 거예요. 길베르트의 임무는 작열 stack을 쌓는 역할입니다. 작열의 세검을 장착하여 Fire Slash를 세팅해주고요. 해독의 amulet을 장착하여 독의 면역을 시켜줍니다. Passive skill은 Rapid Order만 사용할 거예요. 롤프의 역할도 작열 stack을 쌓는 역할입니다. 활용의 대궁으로 Flame Arrow를 세팅해주고요. 마찬가지로 해독의 amulet을 착용하고 Cure Poison까지 사용할 거예요. 많은 stack을 쌓기 위해 AP를 full로 채우는 게 중요합니다. 활을 사용할 수 있다면 다른 캐릭터로 바꿔도 관계없습니다. 다음은 핵심 캐릭터인 리아인데요. 소드마스터 아무나 사용하면 돼요. 행동 속도가 제일 빨라야 되고 첫 턴에 Meteor Slash를 사용해서 갈레리우스의 육무효 shield를 빠르게 벗기는 게 관건입니다. Meteor Slash는 처음에만 발동되게 일행동째로 조건 설정하시고요. Second 무기는 아무거나 껴도 되는데 활용해서 AP와 PP를 full로 채우기만 하면 돼요. 작열의 세검이 총 2개 얻을 수 있는데 제가 까먹고 구매를 못해서 급한 대로 AP 소모 2인 플랑베르주를 착용했어요. Meteor Slash 다음으로 Gore Fire만 발동되게 세팅을 했고 passive skill은 Charge Act만 사용해서 AP 수급을 할 거예요. 이렇게 했을 시 Gore Fire가 총 2번 발동하겠네요. 오슈는 기본으로 Fireball이 장착이 되어 있어 이걸로 stack을 쌓을 거예요. AP만 full로 세팅해주시고요. 해독의 amulet을 착용해서 Cure Poison까지 사용할 거고 행속 보충을 위해 깃털까지 착용해보았어요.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으니 전투를 보러 가시죠. 전투를 보실 때 작열 stack에 집중해서 보시면 재미있습니다.
行くぜ。
やってやるぜ。
아군의 손실도 있지만 클리어하는 모습이네요.
どう出るべきか。
선제 공격을 위해 브레이브 오더도 걸어줍니다.
ありがてえ。俺の出番だな。任せろ。こいつは任せろ。
我が願い来る我。
速攻だ。
설계한 대로 다크니스 아머를 메테오 슬래시로 벗기고 시작합니다.
遅れは取りません。
普通に歪み。
これだ。炎。
無駄だ。ぬるい。朽ち果てよ。
使うぞ。
効かぬ。
勝ってみせます。
狙う。
ぬるい。
燃えろ。
何？効かぬ。
炎。
甘い。
이렇게 12stack까지 쌓았네요.
楽にしてやろう。
이렇게 갈레리우스는 불타 죽었습니다.
この調子でいこうぜ。
애기들 레벨 보이시나요?
이렇게 낮은 레벨로도 좋은 전술로 극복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네요. 그래서 유니콘 오버로드가 갓겜인 것 같아요. 저도 초보 때 어디서 보고 따라했던 빌드였는데
また強くなった。 これで褒めてくれるかい？
신박하고 좋은 빌드 같고 오랜만에 해보니 재미있네요. 시청하시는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フェブリスのため、お前の目。
요즘 구독자도 늘어나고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힘이 나네요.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